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뉴욕 시장은 오늘 휴장입니다. 휴장입니다. 이번 주의 시장 흐름들은 글쎄 뭐 지표들이 중요한 어떤 지표들이 좀 발표는 잘 되지 않고 연준의 인사들의 어떤 발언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최근에 이제 연준 이사들의 어떤 발언들이 좀 매파적인 어떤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흐름들이 오늘도 뭐 이번 주도 그대로 반영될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나라 주가가 지난주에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탄력이 둔화됐던 이유, 그것은 뭐 아무래도 지금 현재 어떤 수급의 요건이 기본적으로 여기에 작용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시장 흐름들하고 그 움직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주요 이슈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그 재무부가 이제 한국을 포함한 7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넣습니다. 이건 뭐 일상적인 건데 사실은 지금 이제 엔화와 위안화의 어떤 약세 흐름들, 통화가 지금 현재 약세 흐름들이 그 미국의 달러가 약세 흐름으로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약세 흐름을 보인다는 건 이건 좀 부담이 있죠. 그리고 미시건대에서 소비자 심리지수하고 1년짜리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은 내리고 지금 현재 소비 심리는 올랐거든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지금 현재 약간 지금 시장에 대한 그 나쁜 보고서를 내놨는데, 이게 이제 월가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증시가 붕괴를 앞둔 상승세처럼 보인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그 투자은행마다 다른 보고서를 내놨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환율이 다시 이제 1275원대로 올랐습니다. 야간 선물은 0.84 내렸고요. ETF는 0.84, 야간 선물은 0.17 내렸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나라 주가가 지금 현재 코스피는 마이너스를 기록했고요. 코스닥은 0.5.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지금 중국 같은 나라도 1.32 올랐습니다. 일본이 4.5로 가장 세게 올랐고, 지금 나스닥, 독일 뭐 전부 올랐는데 우리 시장이 약했다는 건 오히려 우리 시장이 지금 현재 그 이런 흐름들을 반영하면 미국의 그 미시건대 그 소비 심리나 아니면 기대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오늘 약하게 출발해서 반등의 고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역시 코스피는 부담스러운 이런 위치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번 주에 나올 그 경제 지표가 이제 엔화가 이게 이제 전체 부담입니다. 일본 엔화가 BOJ 하고 나서 금융 통화위원회가 있고 난 뒤에 지금 이제 쭉 올라오는 141엔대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다. 그래서 엔화가 계속 약세로 가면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보면 강세로 가기에는 좀 부담이 있다 이런 얘기죠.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면 이번에 엔화가 언제 꺾이느냐가 우리 시장한테는 부담이고, 엔화가 약세로 가면 우리나라가 경쟁 상대에 있는 자동차나 이런 쪽의 시장이 약세를 갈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뭐 4주 연속 지금 현재 자동차들 조정받았던 이유도 여기에 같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번 주에 시장 흐름들을 한번 보면 주간 단위로 지금 현재 보면 특별한 지표가 나오는 날이 아니고요. 미국은 이제 컨퍼런스 보드 경기선행 지수가 목요일 날 발표됩니다. 그리고 마킷의 제조업 지수가 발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은 오늘 노동절 휴장이죠. 휴장이고 지금 이제 보면 이제 연준의 인사들이 발언이 블로드나 윌리엄스, 메스터, 파월, 블로드 전부 대체적으로 매파들의 발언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번 금리를 한 번 더 올리든 두 번 더 올리든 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보고 연준이 BOJ 일본의 통화정책회의가 끝나고 의사록이 발표되는데 정말로 이제 우에다 총재가 계속 이렇게 양적 완화 정책을 계속 실행할 갈 거냐, 이런 것들이 이번에 수요일 날에 결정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지난주에 우리 시장 흐름들을 잠깐 보면 대형주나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들의 어떤 주봉 차트인데 연속성을 가지고 올랐던 데는 지금 보면 하이닉스가 2주 오르고 하루 한 주 쉬었다가 2주 올랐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조정받을 가능성이 많고, 여기 대체적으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이런 쪽이 전부 음봉인데 기아, 현대 이런 쪽의 시장들이 계속 약세를 보였던 건 역시 이게 엔화하고 관계가 있다. 엔화가 약세를 가니까 이쪽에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카지, 카카오, 여기 보면 셀트리온 이런 것들이 약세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에코비엔이 지금 십자형의 흐름이고 에코프로는 4주 연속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JYP나 여기 보면 HPSP, 그 다음에 펄어비스, 이런 쪽인데 게임도 많이 빠져있는 쪽은 rebounding이 됐는데 카카오 게임즈는 못 올라가고 펄어비스만 올라가는 이런 것들. 지금 이게 차별화가 되는구나. 근데 지금의 모양으로 보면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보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더 오르기 쉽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고요. 어저께 지난주의 특징, 주간 특징으로 보면 코스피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60% 올랐습니다. 이 얘기는 그 두 번에 걸친 지금 현재 보면 3일 동안에 두 번이 지금 현재 거래 정지를 당했거든요. 3일 동안 3일 거래됐는데 3일이 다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신성홀딩스, 샘표식품, 애경케미칼 이게 쭉 나왔는데, 여기서 특징은 50%가 넘는 신성홀딩스가 있는 반면에 대체적으로 30% 미만이라는 건 한번 반짝 올라오면 그 다음날에 연결되면 그 다음날에 매물을 많이 받는다, 이런 식으로다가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우딘 퓨처스와 다산 네트웍스 이게 60%씩 넘는 이런 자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보라티알. 여기서 특징은 코스닥은 테마가 잡히면 이번에 30%가 아니라 60%니까 2박 3일 정도씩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제 이쪽에 전고체 배터리 업체 수산화, 지금 현재 전고체 배터리 업체 이수화학 스페셜티하고 레이크 멀티리얼즈가 올라온 것 외에는 소금 관련주들이 연속적인 이런 흐름들을 보였으니까 코스닥의 종목들은 연속성을 지닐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의 시장 흐름은 탄력과 같이 함께 보면 코스피가 탄력이 이런 지금 이제 탄력이 떨어진 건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짝의 트렌드가 아주 강력한 이 트렌드에서 조정받고 다음에 올라올 때 트렌드가 계속 짧게 끊어졌다는 것이고요. 추세대가 이렇게 연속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여기 기관의 외국인들의 매수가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강도가 약하다는 거예요. 강도가 약하. 그 대신에 기관들이 여기 보면 주중에 요렇게 올려주면서 여기를 마지막에 발산을 도와줬는데 최근에 와서 4일 동안에 연속으로 오니까 이게 지금 이제 그 수급은 계속 연속성을 유지하는데 유입하는 강도가 약하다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하루에 뭐 2천억씩 3천억씩 살 때하고 삼성전자를 하루에 1,000억씩 살 때는 이건 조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이 연속성을 지금 현재 탄력이 둔화되면서 가격 조율을 받긴 하는데 이제 시장 흐름은 에너지가 충족이 되면 재상승의 이런 흐름들로 가기 때문에 저는 내렸다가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내리면 매수이다 이렇게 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탄력이 코스피보다 강합니다. 그것은 외국인들의 수급이나 기관들의 수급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고, 트렌드적으로도 지금 이제 이렇게 상승했던 거하고 지금 이렇게 상승해서 기울기를 급하게 조정받고 다시 올라왔는데 중심을 회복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눌리면 매수해서 이 자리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요약해서 6월 19일 모닝콜 전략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오늘 아랫단으로 2609 라인, 윗단으로는 2634, 이 정도로 보이고요. 코스닥은 884와 893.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중기적인 이 흐름은 상승의 기조를 유지하고 단기적으로는 조정장세. 그러니까 중기는 고, 단기는 스톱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략해볼 종목은 지금 현재 하이딥 돌파 종목입니다. 2560원, 2560원 돌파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금강공업 5690원 눌림목입니다. 자, 그렇게 보고요. 여기 중기 스윙은 하이로닉, 포스코 퓨처엠, AD 테크놀로지, 큐브엔터. 오늘 장중이나 내일도 장중에 조정받을 때 매수해서 끌고 가는데, 지금 현재 어떤 분은 그래요. 이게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것이 지금 현재 위로 올라가는 종목들이나 내려오는 종목들이야 또 손절은 무조건 3%인데 3%의 손절 못 하시는 분들은 중기 스윙 관점에 있는 종목군들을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종목의 움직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있죠. 첫 번째 종목 하이딥이고요. 하이딥은 여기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이 요렇게 나왔잖아요. 여기 고점 2,900원 맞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쭉 뽑았는데 첫날에 조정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 전날에 종가 2560원 여기를 돌파하면 매수이고, 이렇게 되면 양음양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 당연히 손절은 3%죠. 손절은 3%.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금강공업은 뭐 우크라이나 관련주라고 봐야 돼요. 여기 보면 여기서 이렇게 연속적인 음봉을 줬다가 지금 이렇게 이걸로 장대 양봉으로 올라섰는데, 주말에 장 종반에 올랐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얘는 5,690원, 5,690원에서 눌림목 매수해서 이렇게 눌림목 양봉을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 이 밖에 제시했던 종목 뭐 하이로닉이나 예, 요런 쪽의 시장 흐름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결정해주는 이런 전략이 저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함께 해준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 이번 주 새로운 어떤 시작이잖아요. 예, 시작인 만큼 여러분들 뭐 지금 미국이 휴장하기 때문에 오늘 초반에 시장 흐름들이 서면 그 흐름들을 그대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이번 주에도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해주신 뭐 수수님, 현호님, 지영님, 희망님, 인행님, 세웅님, 예, 경숙님 감사하고요. 예, 연주님 감사하고요. 용년님 감사하고, 예, 지금 현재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아니면 예, 감사 인사는 1번으로 예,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파이팅!